어, 제가 삼십이 년 전에 일반 대학을 다니다가 어, 이곳으로 편입을 해서 신학 공부를 할 때 정장수 목사님은 제게 하늘처럼 보였습니다. 어, 강도사 교육도 정장수 목사님에게 제가 받았습니다. 그때 근접할 수 없는, 아니 어쩌면 찾아가서 인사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신학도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어느덧 이렇게 또 이 자리에까지 올라오게 된 것이 주님의 은혜다. 그러면서 앉아있는데 생각되는 것이 그때 분명 그랬습니다. 정장수 목사님은 저에게 하늘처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삼십오 회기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는 우리 김진현 목사님께서 후학들에게 하늘처럼 여겨질 수 있는 그런 부흥사와 부흥사회 대표회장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바람에서 격려사를 드리겠습니다. 제삼십 회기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김진현 목사님, 그리고 송년회에 함께 참석하신 모든 회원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엘리야 시대보다 엘리사 시대가 더 악함으로 갑절의 영감을 받아 사역하였듯이 엘리사 시대보다 더 악한 이 시대에 부르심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더 큰 능력을 받아 사명 감당하시는 대표 회장님이 되시길 바라며, 이십일 세기 리더십을 혹자는 섬기는 리더십이라 하는데 우리 삼십오 회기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김진현 대표회장님은 제가 알기로 그런 분이셨습니다. 늘 섬기는 자리라면 마다하지 아니하고 나아가 솔선수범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속에 부흥사회를 더욱 굳건하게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송년회에 함께 참석하신 회원 여러분, 많은 부흥사회 단체 가운데 깨끗하고 순수한 열정으로 잠자는 영혼을 깨우고 앉은 자들을 일으키며 소망을 잃은 자들에게 소망을 주며 열정이 식어버린 자들에게 다시금 주님 앞에 열정 있는 모습으로 세워가는 그런 부흥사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격려사를 가름합니다.